다음은 빛의 성질을 알아보는 실험에 대한 문제입니다. 자, 그림을 보면 레이저 빛을 P에 입사시키는 거죠. 그때 1구역과 2구역, 그러니까 1영역, 2영역이 있는 곳인데 1영역에 유리 A를 놓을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유리 B를 놓을 때도 있고 이런 상황을 나타낸 겁니다. 그림을 보면 1과 2의 경계선이 여기죠. 요게 경계선입니다. 요게. 그리고 법선이 요 X축에 해당하는 게 요 법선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입사각은 뭐가 되냐면 여기가 입사각입니다. 입사각. 그리고 요각이 굴절각이 되겠죠. 일반적으로 나타내는 그림은 보통 여기가 경계선인 거잖아요. 근데 지금은 경계선이 여기 있습니다. 매질의 경계선이. 그래서 이 부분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입사각을 세타 1이라 하고 굴절각을 세타 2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1 영역에 있는 매질의 굴절률을 N1이라고 하고 2 영역에 있는 매질의 굴절률을 N2라고 하면 여기서 굴절의 법칙을 적용할 수가 있죠. 어떻게 적용할 수가 있냐면 N1의 sin 세타 1은 N2의 sin 세타 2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원이잖아요, 지금. 그러면 이 중심축에서부터 이 P점까지 거리는 뭐가 되냐면 반지름 R이 돼요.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굴절된 빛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 영역을 빠져나갈 때까지 이 거리는 반지름 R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이 sin 세타 1을 어떻게 표현할 수도 있냐면 N1의 R분의 L1, 여기 길이가 지금 L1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얘는 N2의 R분의 L2라고 쓸 수가 있죠. 그래서 R을 약분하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L1이 크고 L2가 작다. 그러면 굴절률은 N1이 작고 N2가 큰 거죠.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요건 이제 아래 제시된 표를 가지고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보기를 보기 전에 라 과정부터 좀 살펴볼까요? 라 과정에서는 굴절의 법칙을 어떻게 적용할 수가 있냐면, 자, NA에 A의 굴절률 NA라고 합시다. NA의 L1이 3, 얘는 공기, 그 다음에 4.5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마에서는 NB에다가 3은 자, N 공기에 이번엔 5.1이 되겠네요.
그 다음에 세 번째는 NB의 3은 NA의 기역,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표를 정리해보고 그다음 이제 보기를 보면서 문제를 풀어봅시다. 기역. 원문자 기역이 5.1보다 크냐라고 묻고 있죠. 네. 지금 이 기역을 구해야 되는 거죠. 요거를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? 요걸 적용을 해보면, 자, NB의 3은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럼 요 두 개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자, 기역에서 요 두 개를 연결해 보면 NB의 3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N 공기의 5.1과 그 다음에 NA와 기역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그러면 공기가 더 큰지 ANA가 더 큰지를 비교해보면 5.1과 기역을 비교할 수가 있어요. 그럼 이번에는 요거를 한번 비교해서 써볼까요? 여기서 보면은 공기와 A니까 두 개를 할 필요가 없네요. 예, 두 개 할 필요가 없고 공기와 NA니까 요거를 보면 되겠네요. 요거를 보면 3은 4.5보다 작은 거죠. 그러면 NA 값이 N0보다 더 작아야 됩니다. 즉 A의 굴절률이 공기의 굴절률보다 더 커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NA의 굴절률이 크고 공기의 굴절률이 작은 거죠. 그러면 5.1이 크고 기역이 작아야 됩니다. 따라서 어떤 얘기를 쓸 수 있냐면 기역은 5.1보다 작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기역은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근데 이 기역을 정확하게 또 구할 수도 있어요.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요 두 식을 한번 이렇게 적용해 보면 NA분의 NB를 한번 써볼까요? NA분의 NB. 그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요 3, 3 약분되니까 4.5분의 5.1이라고 쓸 수가 있죠. 그러면 얘는 이걸 약분하면 3으로 약분하면 1.5분의 1.7이라고 쓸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요식에서 요식을 다시 좀만 더 가져오면 이걸 이렇게 가져오면 NA분의 NB는 뭐가 되냐면 3분의 기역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따라서 이거 이제 약분을 하면 약분하면 이거 0.5잖아요. 그러면 기역은 어떻게 되냐면 5분의 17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
따라서 기역은 어쨌든 5.1보단 작은 거죠. 근데 이 문제에서는 이 기역을 정확하게 구하라는 건 아닙니다. 비교를 하라는 거지. 근데 요 식을 이용하면 저렇게 값도 정확하게 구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기역은 일단 틀리다. 그 다음에 레이저 빛의 속력은 A에서가 B에서보다 크다 했는데, 자, 니은 속력을 어떻게 비교할 수 있냐면 굴절률로 이야기를 할 수 있죠. 굴절률이 커요. 그러면 진행 속력은 느려지는 거죠. 근데 A와 B의 굴절률을 비교를 해보면 요식에서 비교를 해볼 수가 있죠. 요식을 이렇게 봐서 이 두 개의 식을 또 일로 가져와 보면 NA는 1.5의 N 공기가 되는 거고 NB는 약분되면 1.7의 N 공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공기의 굴절률의 몇 배이냐라는 걸 비교해서 NA와 NB를 비교할 수가 있어요. 그럼 NB가 더 큰 거죠. 따라서 진행 속력은 A에서가 B에서보다 더 크겠죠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따라서 니은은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임계각을 물어보고 있는데 임계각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, 자, 빛이 A에서 공기로 갈 때를 임계각을 A라 하고 B에서 공기로 갈 때 임계각을 B라고 할게요. 그러면 sin A는 A에서 B로 가니까 NA분의 공기 굴절률이 되는 거고 B에서는 B분의 공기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런데 A와 B의 굴절률을 비교하면 B가 더 크잖아요. B가 더 크니까 sin 세타 A와 sin 세타 B를 비교하면 요 값이 더 큽니다. sin 세타 A가 더 큰 거죠. 그래서 IA가 IB보다 더 크다 이거죠. 따라서 임계각은 빛이 A에서 공기로 진행할 때가 B에서 공기로 진행할 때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풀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니은 디귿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